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용띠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에 용띠분들 이번에 답답하고 막힌 부분들도 많으실 거고 갑작스럽게 문제 생기는 부분도 많아서 좋은 일보다는 좀 답답하고 힘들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분명히 준비는 하셔야 돼요. 그래도 내가 힘들다 하더라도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아직 기다리고 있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기회들은 계속 있으니까 내가 참고 버티고 잘 이겨나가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네요. 그리고요, 이번에는요, 이동수가 좀 보이네요. 그래서 뭐 이사, 이동, 터를 이동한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덕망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 인정을 받지 못한다. 내가 하는 만큼의 인정, 덕망 또는 존중을 좀 받지 못하는 게 속이 상한다라고 나오는데 그거는 시간이 좀 지나야 돼요. 삼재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있으니까 이 삼재 지날 때까지는 사람 사이에서의 구설이나 문제는 아직까지 잘 썩 풀린다 이런 느낌은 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애 부분에서는 재회도 가능하지만 재회보다는 새로운 인연이 훨씬 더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연애를 하고 새로운 인연은 바다보다는 좀 강, 물 있는데, 그러니까 뭐 시내, 냇가, 카페, 술집 이런 쪽에서 인연이 좀 들어온다 이렇게 나오네요. 잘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좋은 인연 잡을 수 있으면 한번 잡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관재나 조금 이제 매매, 문서 이런 쪽으로는 약해요. 그래서 내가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 보다는 좀 사소하게 트러블이 일어나는 정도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뭔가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이 더, 뭐 둘 다 좋은 일이나 안 좋은 일 둘 다 약하지만 그래도 약하기 때문에 안 좋은 일도 뭔가 빵 하고 나한테 내리치는 듯한 느낌이 들지는 않거든요. 그냥 조금 스트레스 받는 정도의 그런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운은 조금 풀려요, 그래도요. 상반기가 지나고 하반기가 돼야지 좀 운이 조금 더 풀리고 내년 들어가야지 운이 제대로 풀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결론적으로 이동, 이사를 좀 하셔야지 운이 훨씬 더 잘 풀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나이대별 운세 볼게요. 자, 88년생. 이번에 88년생 분들은 새로운 뭔가를 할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지금 준비를 하시고 시작을 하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준비를 하시라고요. 시작을 하지 마시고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스타트 빵 끊으면 되는데요 라고 하지만 그래도 나는 지금 때가 아니니까 좀 6개월 하다 못해 5월, 6월이 돼야지 그때 좀 시간을 기다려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준비는 되어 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대신에 조금만 더 준비하시라고. 지금 때가 조금 더 늦춰야 되는 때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애운은 굉장히 좋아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것 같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재회가 가능하다. 88년생 분들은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인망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사람 사이에서의 거리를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76년생 분들 말씀드릴게요. 76년생 분들은 고민이 많대야. 고민이 많아, 고민이 많아. 근데 그 고민이 잘 풀리지가 않아요. 6개월이 더 지나고 하반기 들어가야지 그 고민이 풀리고 문제가 풀린다고 하니까 지금은 잘 버티고 나가셔야 되고 수습할 수 있으면 반드시 수습하고 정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거 계속 끌고 가시는 게 맞냐 안 맞냐 빨리 판단하셔가지고 빨리 정리하고 빨리 버티고 이어나가고 이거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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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시라라고 합니다. 근데 웬만하면 정리를 하라. 웬만하면 빨리 빨리 정리를 하고 빨리빨리 움직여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하반기 운이 좀 더 좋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계약을 하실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그 계약이 좋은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사람 사이는 조심하셔서 계약, 뭐 사기, 대출, 돈 빌려주는 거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투자 같은 것도 절대 하지 마세요. 팔랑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100% 손해본다고 하고 연애적인 부분, 뭐 연인적인 부분에서 금전도 절대 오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64년생 용띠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64년생 용띠분들은 우울증, 불면증, 스트레스 또는 내가 지금 가슴이 답답하다, 풀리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특히 인연자에서 풀리지 않는다, 사람 사이에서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하니까 사기, 등쳐먹는 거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짜증나는 그런 일들은 웬만하면 피하셔야 되는데 이게 사람들 사이에서 생기는 짜증이라서 어쩔 수 없어. 그때는 단단히 그냥 확실하게 뿌리치고 정리할 사람 정리하시라, 사람 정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가장 좋은 수익이고 이익이고 내 큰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 상담 진행했고요. 더 궁금한 부분 전화 상담 또는 방문 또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미래보살이었습니다.